자, 저희 집수리센터 오랜만에 또 영상을 한번 찍습니다. 자, 이번에 찍어야 될 연, 영상은 깜뽀르테 관련해 가지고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제가 먼저 일 차 개봉만 한 상태고요. 지금 왼쪽에 있는 싱크볼은 깜뽀르테 구육공 제품이고 팔육공이랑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크기가 십 센티미터 정도 큰 거라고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있는 거는 깜뽀르테 구팔삼오 제품입니다. 마찬가지로 깜뽀르테 팔오삼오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영상을 찍는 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고객님들이 항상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영상으로 담고자 지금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품을 개봉한 상태에서 왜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지 한 번 더 면밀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이 완료된 모습이에요. 지금 디피한 모습인데, 자, 왼쪽부터 먼저 볼게요. 깜뽀르테 구육공 제품이고요. 자, 우측에는 깜뽀르테 구팔삼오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왼쪽은 팔육공, 우측은 어, 팔오삼오 요렇게 대비하셔서 보셔도 됩니다. 자, 지금 구팔삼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구성품부터. 자, 왼쪽에는 수세미망, 그 다음에 올스템 배수구, 깜뽀르테 원형 커버, 그 다음에 와이어 바스켓, 식기건조대죠. 그 다음에 대나무 도마 이렇게 들어갑니다. 제가 세팅한 수전은 루미노바 엘브이 만 팔천으로 일단 예쁘게 세팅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은 깜뽀르테 구육공, 왼쪽에는 수세미망, 그 다음에 우측에는 와이어 바스켓, 중앙에는 올스템 배수구가 들어가 있는데 원래는 클린 배수구가 들어갑니다. 이건 옵션이 이만 원 추가되어야 들어가는 올스템 배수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영상을 찍는 이유 두 가지 차이점 잘 보시면 됩니다. 자, 우측에는 지금 수전이 연결될 수 있도록 중앙에 수전 구멍 타공이 있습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수전 설치가 가능하고, 마찬가지로 왼쪽에 있는 깜뽀르테 구육공은 보시는 것처럼 수전 구멍이 아예 없습니다. 얘는 싱크볼에다가 수전 구멍을 설치하는 게 아니라 가상으로 있는 여기 뒤쪽 상판에 이쪽에다가 수전을 타공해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깜뽀르테 구육공 언더형 사각 싱크볼과 인셋형 깜뽀르테 구팔삼오 제품은 엄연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벌써 여기서 폭부터가 차이가 납니다. 훨씬 더 이쪽으로 길죠. 이쪽 라인에 수전이 설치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인셋형 그리고 리폼형 사각 싱크볼이라고 보시면 되고, 왼쪽에 있는 깜뽀르테 제품은 언더형 사각 싱크볼이고, 언더형 사각 싱크볼은 보통 같은 언더형 사각 싱크볼이 있는 아파트 현장이거나 또는 어, 상판을 교체하시거나 싱크대를 교체하시면서 상판이 같이 교체되었을 경우에 그때 선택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 모습이에요. 외경 사이즈 사백육십오 가량 나오고요. 자, 깜뽀르테 구팔삼오 외경 사이즈 대략 오백이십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더형 사각 싱크볼이 사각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그 일반형 그 싱크볼에서는 설치가 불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많이 설치하는 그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보통 팔백오십에서 팔백육십 사이즈가 많이 들어가는데, 대부분의 타공 사이즈는 그 팔백오십에서 팔백육십 사이즈 기준으로 팔백이십에서 팔백삼십, 좀 작으면 팔백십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가로 사이즈. 그 다음에 세로는 제일 중요한데 보통 사백팔십에서 사백구십이 가장 많습니다. 근데 깜뽀르테 구육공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로 지금 세로 사이즈가 사백육십오밖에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집어넣게 되면은 뒤가 그냥 벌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일반, 어, 일반 그냥 사각 싱크볼 같은 경우, 일반 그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보통 뒤 선반이 있어요. 이렇게 선반. 선반이 있기 때문에 수전을 연결할 수 있는 공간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불가능하다는 거 이번에 영상을 통해서 확실히 보시라고 안내를 드립니다. 차이점 명확하게 보이시죠? 그래서 결론은 뭐다? 깜뽀르테 팔육공 또는 구육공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언더형 사각 싱크볼일 경우 보통 신축 아파트에 해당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언더형 사각 싱크볼 깜뽀르테 제품으로 설치가 가능할 수 있어요. 그것도 치수가 맞는지 명확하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인셋형 사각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하부장 사이즈가 내경 사이즈가 나오는 가정하에 대부분 설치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위에서 아래로 씌우는 인셋형 방식의 사각 싱크볼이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언더형 사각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 위로 브라켓과 실리콘으로 붙이는 방식의 사각 싱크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장단점은 사실 있어요.
왼쪽에 있는 언더형 사각 싱크볼 같은 경우에는 상판이 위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위에 이렇게 위에 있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뭐 물이 있으면 이렇게 물이 이렇게 쓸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인셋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상판이 이 밑으로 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위로 쓸어 가지고 이렇게 물을 어 이렇게 버, 저기 닦아내야 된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다만 보시다시피 여기는 일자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사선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좀 쉽게 딸려 들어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었다는 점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둘 다 백조의 최상급 라인업인 깜뽀르테 제품이기 때문에 지금 엠보랑 코팅 패턴 모두 동일하고요. 세라믹 나노 코팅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엠보 모습 자세하게 보실 수 있겠고요. 기가 막히죠. 이것도 세팅하게 되면은 평소에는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기가 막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엠보 패턴 동일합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오면 엠보 코팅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오면 엠보 코팅 전부 싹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깜뽀르테는 여기 하부 쪽에 엠보싱 패드 삼 중으로 들어가 있고, 엠보싱, 엠보싱 패드이기 때문에 소음에 엄청 탁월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비교 영상 또는 이렇게 리뷰 영상으로 한번 고객님께 안내를 한번 드립니다. 자, 이렇게 깜뽀르테 언더형 사각 싱크볼과 인셋 사각 싱크볼 리뷰를 모두 마쳤고요. 깜뽀르테에 국한된 게 아니라 인셋 같은 경우에는 뭐 깜뽀르테 제품뿐만 아니라 요 앞에 보시다시피 뭐 백조 고니, 벨라고, 그 다음에 한스, 뭐 에이케이 사각 싱크볼, 그 다음에 이 뒤로 들어가면은 아티잔, 이렇게도 설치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인셋 제품은 항상 깜뽀르테만 있는 건 아니다. 가성비가 있는 것도 탁월하다. 제품 퀄리티도 좋다. 이런 것도 설명을 한번 들어볼 수 있고요. 요거 아뜰리에 제품 굉장히 퀄리티 좋고, 그 다음에 에이케이 제품 요것도 풀 구성에다가 엠보 코팅 다 들어갔고요. 아, 물론 아뜰리에도 엠보 코팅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 보시다시피 벨라고, 그냥 벨라고 창고예요. 왜 많이 받겠냐면은 많이 나가니까 받는 겁니다. 벨라고는 한 거의 저기 두 번째 창고까지 하면 한 오십 대 넘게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하츠 제품 겁나게 많고, 그 다음에 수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칠월 달에 한 열다섯 박스 정도 받았던 것 같은데, 요번, 요번에 팔월 달에도 벌써 네 박스 더 시켰어요.
보시다시피 물량도 지금 많이 빠졌고, 요즘 너무 바쁜데 덥고 아, 쉽지 않아요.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는 저희 집수리센터 그리고 저희 팀원들입니다. 요번에 받았던 한샘 수전, 이거 진짜 엄청 잘 나갑니다. 이거 가성비 최고입니다. 요즘에는 요 폰테 잘 안 써요. 폰테 또 저기 이슈가 또 하나 있어가지고 잘 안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요번에 아르베노 폭포수, 와, 요거, 요것도 괜찮아요. 제품 너무 좋아요. 요것도 지금 나가고 있는 추세고, 그 다음에 계속 꾸준히 나가고 있는 에테르노 제품, 이렇게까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싱크볼 뿐만 아니라 주방에 관련된 대부분의 것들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를 한번 해드렸고, 언제든지 저희 집수리센터에 문의하실 일이 있으시면은 연락주세요. 그리고 언더형 사각 싱크볼과 인셋 사각 싱크볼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